뭐 코로나 때문에 좀 기분도 착잡하시고 어디 <laughs> 나가고 싶어도 나갈 때도 마땅치 않고 좀 그런 날인 것 같으네요. 저도 어디 갈 데가 없어서 오늘은 소하리에 있는 오리정승 고택 한번 다녀왔습니다. 사실 그 서울에 살면서도 남산 맨날 지나가지만은 남산 한번 못 올라간 분들 꽤나 될 거예요. 뭐 남산 타워 올라가는 것은 뭐 말할 것도 없고 말입니다. 그 광명시 옆에 그 금천이라는 데 제가 살고 있는데, 가까이 있으면서도 간다 간다 하면서 안 가게 됐어요. 그러다가 이제 오늘 한번 다녀왔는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또 이놈의 코로나 19 때문에 무기한 관람 중단이라고 이렇게 팻말이 붙어 있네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밖에서 그냥 까치발을 뜨고 한번 사진 한번 찍어보고 왔는데, 입구에 그 살림집이 잘 보이지는 않지만 살림집이 있고, 그 옆에 관감정이라고 한자로 표시한 그런 정자가 바로 길 옆에 있어서 잘 보이더라고요. 이거는 유래를 보니까 그 인조 임금이 그 오리정승 이제 그 벼슬을 그만두고 낙향에 있을 때 하도 청빈하게 살다 보니까는 그 아마 집에 비가 새고 참 초라하게 생활한다 그런 소식에 접하고 그 집을 하사하면서 여기다 이제 편액을 관감정이라고 내려줬는데, 그 뜻은 이 오리정승 마냥 청빈한 생활, 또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는 그런 그 몸가짐을 신하들이나 백성들이 느끼고 봐라, 이런 뜻을 가졌다고 하네요. 이제 볼 관자, 느낄 감자, 정자정자 그런 것을 이제 보고 느끼고 좀 배워라, 그런 뜻으로 편액을 다룬 것 같아요. 이제 집에 와서 이원익 선생에 대해서 내가 좀 공부를 <laughs> 해보니까 이분은 이제 명종 때에 태어나서 과거를 좀 급제를 했다가 낮은 벼슬을 했죠. 그러다 이제 선조 때부터 광해군을 거쳐서 인조까지 이 3대에 걸쳐서 무려 5번이나 그 영의정을 했다는 거예요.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 이분의 소속이 남인이야, 남인. 그러니까 이제 동인에서 갈라진 남인과 북인으로 그 정여립 사건, 모반 사건이 있었어요, 그때. 정여립 모반 사건을 이제 계기로 해서 남인과 북인으로 갈라지는데, 그 유성룡과 이제 이 이원익 이분은 이제 남인이죠. 근데 남인에 비해서 서인이 득세하던 그런 시절이에요. 그러니까 그 서인이 뭐 인조반정도 일으키고 그랬으니까 서인이 득세를 하던 그 시절에 5번이나 영상을 했다. 이거 참 난 놀랍게 생각을 합니다. 그 이원익 선생이 이제 출세 가도를 달리기 시작한 것은 아마 그 황해도 관찰사를 지낸 율곡 이 선생의 휘하에서 아마 일처리를 꽤 잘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저기 천거를 해주셨던 거로 나타나네요. 그리고 이제 임진왜란이 일어났을 때 선조가 의주로 피난을 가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이조 판서의 자리에 있었는데, 이조 판서 겸 평안도 순찰사의 직책을 가지고 평양으로 먼저 떠납니다. 임금보다. 그리고 이제 명나라의 이여송을 맞이해서 이여송의 군대하고 힘을 합쳐서 평양 탈환을 하죠. 선조가 크게 기뻐하고 그때부터 이제 선조의 눈에 더 들기 시작을 해서 이제 벼슬이 자꾸 올라가게 됩니다. 키가 나보다도 좀 적었던 것 같아. <laughs> 나도 소인이다마는, 그러면서 이제 화합을 중시하고 또 과장이나 과시 같은 걸 안 하고, 아주 그 정의심이 강했던 것 같아요. 그 신뢰를 몇 가지 이제 들어보면은 이순신이 그 정유재란이 터졌을 때 원균의 모함을 받아가지고 파직이 돼가지고 서울로 압송이 되잖아요. 그 국문의 그 총책임자가 오리정승 이원익 선생이었어요. 근데 이틀이 지나도 국문을 할 생각을 안 해. 그러니까 선조가 찾아와서 왜 이렇게 국문을 지연시키느냐 하니까 오리정승 얘기가 전하가 전시 중에 신을 폐하지 못하는 것처럼 신 또한 전시 중에 삼도 수군 통제사를 해임을 못합니다. 이렇게 강단 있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 당시에 이원익의 직책이 우의정을 겸하면서 사도 도 체찰사라는 직책이에요. 옛날에 왜 좀 고구려 때 막리지라는 그 벼슬이 있었잖아요. 그 전시에 그냥 뭐 전권을 가지고 있는 연개소문 같은 아마 그런 그 중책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순신을 이제 이 삼도 수군 통제사로 둘 수는 없고, 이제 권율 장군 휘하에서 백의종군을 하게 하죠. 그러다가 원균이 성공을 했으면 괜찮은데 원균이 또 아주 패전을 하고 그냥 전멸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또 이순신을 다시 삼도 수군 통제사로 임명을 하죠. 그때 유명한 말이 신에게는 아직도 12척의 배가 남아 있습니다. 뭐 이런 그런 말을 남겨놨습니다만, 요즘 정치권에서 뭐 툭하면은 신에게는 아직도 12척의 배가 남았습니다. 이순신의 그 말을 인용해서 그 참 자기가 마치 뭐 이순신이라 된 것처럼 우국충정이나 있는 것처럼 떠들어대는 참 파렴치한 정치꾼들이 있어서 꼴불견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순신하고는 그 먼 사돈간이라고 해요. 그 이원익의 서손녀가 이순신 장군의 서자 뭐 혼인을 맺었다 그러던 분이에요. 뭐 그렇다 하더라도 어쨌든 이순신이라는 사람을 그렇게 국문에서 풀어 주었기 때문에 누란의 위기에 처했던 그 나라를 구한 것이 아니겠어요. 두 번째, 이제 이순신을 적극 천거하고 뒤에서 후원자가 된 사람이 그 유성룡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또 그 외인과 밀약을 했다. 그래서 나라에 좀 불리한 상황을 전개했다. 뭐 이런 소문을 퍼뜨려 가지고 그 영의정까지 지낸 그 유성룡 대감이 뭐 죽을 위기에 처했다는 거예요. 그때 뒤를 이어서 영상에 오른 그 이원익 선생 또 직을 걸고서 막아냅니다. 그 유성룡 대감 그런 분 아니다. 뭐합니다. 이래가지고서 결백을 주장하고 영상 자리를 집어 던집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유성룡 대감도 생명을 유지를 했다고 하네요. 그 다음 세 번째 또 이렇게 보면은 그 선조가 이제 뒤늦게 영창대군 인목대비 소생으로 영창대군 이제 원자를 낳았잖아요. 그러니까 서인들과 이제 손발이 맞아가지고 영창대군을 옹립하려고 이제 하는 거지. 나이도 어린데. 그때 이원익 선생이 극구 반대를 하는데 앞장섭니다. 이제 광해군은 임진왜란 때 분조가 돼가지고 대단한 활약을 하잖아요. 이런 사람을 세자 자리에서 물리치고 영창대군을 내세운다는 것은 그건 불가다. 이러고 그때 또 영상을 집어칩니다. 자, 아주 소신이 있는 분이에요. 예, 조그맣게 생기신 분이. 그래서 결국 이제 광해군이 등극을 하니까 서인들이 꼴이 뭐가 되겠어요. 그때 이제 광해군이 다시 선조 때 중용을 했던 이원익 대감을 다시 또 영상의 자리에 앉힙니다. 근데 그 다음에 또 문제예요.
광해군이 이제 영창대군을 이제 사살을 하고 인목대비까지 이제 폐비를 하려고 하니까, 아, 내가 아무리 광해군을 지지를 했지만은 이건 안 된다. 그래서 또 반대를 하죠. <laughs> 그러니까 결국은 또 저 홍천으로, 여주로 귀양살이를 떠났었어. 이제 다시 또 영상, 그러다 또 이제 뭐 할 사람이 없으니까 다시 또 <laughs> 영상에 올랐는데, 이번에는 광해군이 형 임해군을 또 사살을 하려고 서인 쪽에서 계속 이제 몰아대니까, 이때도 유성룡 대감 그 구출을 할 때는 방패막이가 됐던 것처럼, 아, 이때도 영상자리 또 집어칩니다. <laughs> 아, 이렇게 깡다구가 있는 그런 재상이라는 걸 내가 오늘 새삼 느꼈습니다. 그 이제 광해군이 폭정이 계속되고, 광해군이 처음엔 정치를 아주 잘했잖아요. 외교정책, 또 국방정책, 중립외교도 하고. 근데 나중에 이제 그 폭정이 이어지고 보니까 형도 죽이고 뭐 인목대비도 폐비시키고 막 이런 행위를 하니까 이제 서인들이 들고 나서서 반정을 시도하죠. 그때 이제 서인의 김유, 또 이기 이런 사람들이 반정을 하는데, 그래도 국가의 원로인 이원익 선생의 좀 의견을 좀 들어볼 필요가 있다 싶었는가 봐요. 그래서 이제 가서 이원익 선생을 염탐을 해보니까 아마 그 반대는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서인들이 능양군을 이제 왕족 능양군을 내세워가지고 인조 반정을 일으키잖아요. 능양군이 이제 인조가 됩니다만, 그렇게 해놓고서 서인들이 정권을 잡았지만은 또 이원익 선생을 영의정으로 추천을 해서 인조 반정 후에도 이원익 선생이 영의정을 계속 했죠. 참 운이 좋다고 할까, 그렇다고 뭐 아부를 한 것도 아니고 참 대단한 분이에요. 근데 나는 이런 이원익 선생의 그 패기, 열정, 또 강단 이런 것도 높이 평가할 만하지만은 특히 그 대동법이라는 걸 이분이 처음 시행을 했어요. 예, 물론 이제 경기도 이런 에만 먼저 시행을 했습니다만은, 이 대동법 시행이 왜 중요하냐면은 그 당시에 그 곡물을 걷어들이는 제도가 있었어요. 곡물이라는 건 이제 지방의 그 특산물을 걷어들이는 건데, 예를 들어서 인삼이 나지 않는 고향에 인삼을 공출을 하라 하면 그 백성들이 어떻게 내겠어요? 근데 그런 것이 실질적으로 성행을 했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그러니까 이제 그 농민들이 댈 수가 없으니까 지방 아전들이 특산물이 나오는 지역에 가서 그 특산물을 사다가 대신 중앙에 납부를 하죠. 이거를 이제 우리 지금은 이제 대납한다고 그러는데 그걸 방납이라고 했어요. 방납. 이 방납의 폐단이 엄청 심한 거예요. 아니, 방납을 하는데 들어간 돈만큼만 걷어들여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거기다가 뭐 이자를 쳐서 배보다 배꼽이 더 클 정도로 수탈을 해가니까 농민들이 살 수가 없지. 또 국가는 국가대로 세수가 자꾸 줄어들어. 응? 세수가 자꾸 줄어들어. 지방 특산물이 뭐 어디서 한정이 돼 있어. 예? 싸구려만 들어오는 거지. 예? 그 아전들이 다른 지방에 가서 사오는데 좋은 거 사오겠어요? 값싼 거 갖다가 바치고. 이래서 이 특산물을 없애고 이걸 쌀로 받자. 쌀로. 그걸 대동미라고 했는데 쌀로 받는데 토지 일결당 16두를 받는 것을 처음에 시행을 했어요. 이 대동법을 주장한 것은 일찍이 그 중종 때 그 유명한 그 조광조, 기묘사화 때 이제 피해를 받지만은 조광조, 그리고 이제 명종에서 선조 때까지 사시던 그 율곡 이이 선생, 그리고 그 선조 때 역시 영의정을 한 유성룡, 이런 분들이 그 폐단을 알고 대동법을 적극 주장을 했죠. 그러다 시행을 못했어요. 근데 이제 이원익이 광해군을 등극시키고 그 즉위 사태, 결국 그 대동법을 시행을 밀어붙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토지 일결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언뜻 뭐 지금 이 납득이 안 가잖아요. 이제 토지 일결이 얼마나 되나. 근데 보니까 토지가 비옥한 데하고 또 비옥하지 않은 데하고 그 차이가 있었던 것 같아. 말하자면 이제 우리 벼농사 지을 때 나 경기도 우리 지역에서는 150평을 한 마지기라고 했는데 저 산골 어디 뭐 이렇게 가니까 200평을 한 마지기라고 하고 이러던 분 그래. 마지기 하는데도. 그래서 이제 우리 경기 지역에서는 한 150평 한 마지기라도 쌀 3섬, 3배출이라고 그러지. 그렇게 나오고. 근데 다른 데서는 뭐 200평 한 마지기라도 한 두 섬밖에 안 나오고 이랬었어요. 일결이라는 것도 쌀 300두, 쌀 300두가 나오는 수확량이 나오면은 그거를 일결이라고 이렇게 봐준 거예요. 그러니까 비옥한 데는 뭐 면적이 좁은 데서 300두를 300말을 수확을 하고, 또 척박한 데는 뭐 상당히 넓은 땅이 돼야 300말 정도 수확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300두를 일결로 봐가지고 토지 일결당 16두, 그래서 300말을 수확을 해가지고 그 중에 한 16말 세금으로 특산물로 내는 거니까 그렇게 과하지는 않은 거 아니에요? 과하지는 않은 거죠. 한 5점 몇 프로 정도밖에 안 되니까. 이러한 제도를 시행을 하니까 농민들은 이제 뭐 대납하고 방납하는 폐단 없어지고 또 세금도 좀 줄어들고, 국가는 쌀로 받아들이니까 편하고, 그 쌀로다가 지방 특산물을 사들이면 되니까 일거양득이죠. 이러한 제도를 시행했다 하는 것이 그 오리정승 이원익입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키가 항상 조그만 신분이 아주 강단이 있었고, 그 숙종 때 송시열이라고 하는 노론의 거두가 있잖아요. 이분하고 맞서서 대항을 하던 미수 허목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 허목이 그 이원익 선생의 손자 사위 된다고 그래요. 아까 이순신은 그 이제 그 서인들끼리 해서 이제 사돈 관계가 됐고, 또 소론의 윤휴라고 하는 분도 있는데, 이분도 이제 이원익하고는 사돈 관계가 된다고 합니다. 이원익 선생의 그 에피소드가 전해오는 게 여러 가지 있지만은, 그 중에 뭐 한 가지 소개를 한다면은, 가마를 타고 어디를 행차하는데 동전 한 입이, 찌그러진 동전 한 입이 눈에 띈 거예요. 하인 보고서 야, 이 저 동전 저 대장간에 가서 좀 땜질을 해와라. 그렇게 시키니까 그 하인이 참 납득이 안 가는 거라. 그 동전 한 입 땜질을 하는데 두 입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손해날 짓을 왜 하느나 하고서 반문해봐야 또 혼만 날 테니까 그냥 가서 대장간에 가서 땜질을 하다가 이제 받침에서 아, 이거 한 입 땜질하는데 두 입이 들었습니다. 그랬더니 아, 그 당연하다는 듯이 그냥 걷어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연유를 물어보니까 아, 이 녀석아, 나한테는 두 입이 나갔지만 국가적으로는 한 입이 새로 생긴 거 아니냐. 아, 국가가 부여해주면 됐지. 무슨 잔말이 많으냐 이러고서 넘겼다고 그래요. 30년 전에 어떤 책에서 읽은 얘기를 한 건데, 요즘 인터넷을 보니까 뭐 그 동전 한 입을 찌그러진 동전 한 입을 주운 게 아니고 뭐 어디 시내를 건너다가 동전 한 입을 빠뜨렸는데 이걸 건져주는 사람한테 두 입을 주겠다 뭐 이랬다고 나와 있던 거네요. 뭐 이랬거나 저랬거나 한 입 건져내기 위해서 두 입을 쓴다. 그러니까 나한테는, 내 가게에는 손해가 되지만 국가 재정엔 이득이 된다. 이런 철학을 가지신 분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 이런 사고를 가진 사람들이 국회의원이 되고 나리가 되고 또 고관직에 있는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참 우리나라가 이렇게 걱정하지 않아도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됩니다. 하도 청빈하게 살다 보면 아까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인조가 관감정이라고 하는 사액을 보냈다고 하고 이제 집을 지어줬다고 하는데, 그 이제 벼슬에서 물러나 가지고 광명시 소하리에 살 때는 항상 밖에 나서질 않고 돗자리나 짜고 또 초가집에서 살면서 떨어진 갓을 쓰고 베옷을 입고 초라하게 혼자 살으니까 주변 사람들이 저 영감이 영의정을 지낸 분이라는 건 전혀 생각을 못했다는 거예요.
뭐 돗자리가 젊은 사람들이 짠 것처럼 좋지는 않고 마무리를 잘 안 해서 털이 숭숭 났다고 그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상이 짠 그 돗자리라고 해서 잘 팔렸다는 <laughs> 얘기도 있고, 100년 후에는 그 대원군이 그 선물을 받고 기뻐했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만, 지금 위정자들 뭐 다수당을 차지했다고 국회 상임위원장 다 독식하겠다고 하고, 또 뭐 공수처를 만들어서 아무개 제1호로 다 뭐 처벌을 해야 된다느니, 이런 못된 생각을 하는 사람들, 참 그 이원익 선생 같은 분의 철학을 좀 배웠으면 좋겠어요. 이 호가 오리인데, 오리 오자가 이게 나무 목변에 다사 오자, 오동나무 오자예요. 그 당시에 그 소하리 쪽에 오동나무가 많았던 모양이죠. 오늘은 오리정승 이원익 선생 고택을 한번 둘러보고 소감을 피력해 봤습니다. 좋은 주말 되세요.